너무 공부하기 싫은데. <laughs> 이것도 이번 시험 기간 동안 집에서 마신 커피입니다. 밖에서 이제 또 사 마시고 버리고 한 거 빼면 더 많겠죠? 하, 진짜 더 나올 것 같아, 진짜. 지금은 열 시 거의 다 됐고 두 시간, 두 시간 좀 넘게 잤어요. 어.
어쨌든 수업 들으러 가볼게요.
지금 팀플을 하러 친구 집에 왔습니다. 지금 둘 다 너무 <laughs> 폐인이긴 한데 뭐 우리끼리인데 뭐 그쵸? 어쨌든 안녕. 짠, 그릭데이를 시켰습니다. 맛있어요?
기다려봐.
블루베리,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뭔데 그건?
잘하지 않아?
블루베리 스무디. 완전 오천구백 원. 이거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래? <laughs> 아이, 아,
일본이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 아이, 아이스?
<laughs> 우린 아이스가 뭔데? 저 블루베리 블루베리 스...
드릴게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음.
블루베리 스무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어, 수업 듣고 씻고 편집 좀 하다 자려고요. 지금은 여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멀쩡하냐면 오늘은 커피를 두 개를 마셨거든요. 커피 마시고 괜찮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많이 먹으면 안 괜찮네요. 어쨌든 빨리 마무리하고 자겠습니다. 안녕.
지금 에스케이티 사옥을 가고 있습니다. 을지로라서 신촌에서 가까워요. 그래서 오늘은 취재를 마치고 바로 카페 가서 그 팀플을 좀 하다가 집에 올 것 같아요. 오, 날씨 너무 좋은데?
이것 때문에 중간에 풀 사고 지금 난리 났어요. 힘들어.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당 충전. 지금이 아홉 시 반이니까 여섯 시간을 할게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추워. 와, 새벽에 오랜만이다. 아무도 없네요. 당연한 거지만. 안녕하세요. 아마 이제 영상에 자주 나와가지고 알아채실 분들은 알아채셨을 텐데 제가 드디어 안경을 바꿨어요. 제가 원래 그렇게 네모난 각진 뿔테 안경을 쓰고 있었잖아요. 진짜 제가 유학 가기 전부터 중학생 때부터 끼던 거거든요. 진짜 너무 지겨웠어요. 제가 이번에 좋은 기회로 한글 안경에서 안경을 협찬을 해주셔서 받아보게 됐습니다. 아... 짜잔! 이렇게. 저는 광화문 히읗 컬렉션 검정색으로 받아봤어요. 여기가 특이한 게 뭐냐면 서울의 도시 브랜딩을 주제로 컬렉션 이름이 나오더라고요. 네, 뭐 서울 컬렉션 있고 한강 컬렉션 있고 그런 식으로 되게 특이해요, 네이밍들이. 그리고 제일 신기했던 게 뭐냐면 여기는 자음이나 모음의 어떤 좀 둥근 곡선이나 뭐 각진 그런 모습을 디자인을 이제 좀 접목을 시키셔가지고
여기가 제 거는 여기가 이렇게 좀 둥글잖아요? 다른 컬렉션을 보면 이게 좀 각져 있는 그런 디테일이라든지 되게 세세한 부분에서 너무 디테일이 뿜뿜 하는 그런, 그런 안경이었어가지고 만족도가 되게 높았습니다. 디테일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원산지 대한민국. 컬렉션 이름까지 딱 써져 있습니다.
음, 어쨌든 좀 요런 느낌. 로봇 같다. 사이보그 같다. 사이보그. 잘 쓰고 있습니다. 안녕.
아유, 하기 싫어.
어머, 어떡해? 얼굴이 썩었어. 진짜 어떻게 다크서클이 안 가려지네요. 어쨌든 저는 두 시간 잤거든요. 안녕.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이고 드디어 보고서를 제출할 겁니다. 너무 힘드네요. 오늘도 해가 떠버렸습니다. 지금 열두 시예요, 열두 시. 밤을 샜네요. 합정 가는 길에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찍고 있습니다. 하지만 벚꽃의 꽃말은 뭐다? 중간고사다. 지금 내려갈 그게 없어서 급조! 셀카 급조. 밤 와서 잠시 나왔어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메리카노를 누르면 아메리카노가 나오지 않을까? 어. 네? 아, 안 그냥 이게 끝인가? 이게 커피인가? 지금은 아홉 시 반이고 시험이 열한 시거든요. 그래서 그 시험 전에 항상 이렇게
좀 기억을 리프레시하기 위해서 항상 한두 시간 일찍 일어나서 보는 편입니다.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오픈 북이긴 한데 시험 엄, 시간 없는 오픈 북 뭔지 아시죠? <laughs> 그러니까 오픈 북 도중에 공부할 수 없는 그런 시험. 그래서 저는 미리 다 공부를 했고 약 팔십 장 가량이네요. 그거랑 플러스 교과서까지 하면 어마어마하죠. 어쨌든
이거는 친구가 시험 기간이라고 이렇게 다 만들어가지고 친구들 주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종이 <laughs> 내 이름 써놓은 것도 너무 귀여워. 어쨌든 시험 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오늘 제 아침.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아몬드 크림치즈 프레첼이거든요.
무슨 일이지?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어제 계속 새벽까지 팀플 레포트를 썼는데 스물한 장이 나왔네요. 어쨌든 이거를 나중에 아홉 시까지 마무리를 하고 제출을 하는 할 것 같아요. 중간고사 레포트라 가지고. 짠! 시험 끝난 만찬입니다. 야채 곱창과 무한도. 너무 너무 기쁘다. 시험이 끝나서. 빨리 박수 쳐줘. 이제 빨리 갖다 버려야겠어, 이거 싹 다. 안 그래도 지금 공간 차지해가지고. <laughs> 지긋지긋한 얘네도 바이. 이렇게까지 많이 마실 일은 당분간 없을 것 같아요. 안녕.